안녕하세요. 네, 이제 바리스타 trainer 채희수입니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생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뭐 요즘 맨날 카페에 가면 뭐 스페셜티, 뭐 내지는 뭐 commercialty 등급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스페셜티가 정확하게 뭐고 또 맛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생두의 종류는 어느 정도 있는지 뭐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보셨을 때 오늘 소개해드릴 이제 생두는 이제 에티오피아 코케 허니입니다. 에티오피아 코케 허니는 이제 이천십 년도에 미국 스페셜티 협회에서 주관하는 생두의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었던 이제 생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생두를 이제 보셨을 때 굉장히 색깔이 허니 프로세싱의 공정을 이제 거쳐서 이제 약간 누런색을 좀 띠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가지각색의 이제 콩의 크기들도 보이기는 하고요. 보통 이제 washed 계열의 콩들은 콩의 균일도가 굉장히 좋지만 오히려 내추럴 커피에서는 지금처럼 뭐 허니 프로세싱도 내추럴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보셨을 때처럼 굉장히 이제 콩의 크기가 좀 다양하게 이제 좀 분포가 되어 있어서 로스팅할 때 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게 됩니다. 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스페셜티 같은 경우들은 보통 우리가 뭐 Q grader나 유명하신 뭐 cupper분들이 평가를 했을 때 cupping 점수 팔십 점대 이상이 되면은 스페셜티로 분류가 되고요. 이제 칠십구 점대 이하가 되면은 commercialty 등급으로 이제 분류가 됩니다. 뭐 기타 뭐 씨오이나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나인티 플러스 여러 가지 이제 생두의 대회가 있는데 그 대회에서도 이제 뭐 다 스페셜티라고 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스페셜티들은 보통 여러분들이 커피를 여태까지 뭐 맛보신 것 중에서도 뭐 다양하게 뭐 여러 가지를 맛보셨겠지만 좀 특별함이 좀 더 담겨 있고 일반인들도 커피를 느꼈을 때 뭐 되게 좋은 단맛들과 뭐 또 내지는 뭐 여러 가지 향미들, 복합적인 향미들이 많이 표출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티오피아 코케 지역은 뭐 북동쪽 지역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코케는 이제 산기슭이 굉장히 험준하기도 하고 그 산기슭에서 이제 비가 많이 오지만 생두 자체 내에서는 오히려 그 안개에 자욱한 이제 습성 때문에 잎이나 오히려 나무 줄기, 열매에서 수분을 많이 흡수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지금 뭐 에티오피아 코케에 한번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두의 향을. 네. 생두의 향에서는 보통 이제 되게 이제 스파이시한 향들이 어느 정도 일정량 올라오기도 하고, 지금 이제 청사과의 가장 밝은 듯한 그런 베리류나 청사과의 과일류, 한마디로 fruity한 굉장히 이제 음, 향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일단 생두의 향이 이렇게 좋다고 무조건 커피의 맛까지 좋다고 이제 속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로스팅도 잘 볶아져야 되고 로스팅 됐을 때 향의 이제 의해서 뭐 많이들 기대 오류가 생기긴 하지만 맛적으로 봤을 때도 뛰어나져야지만 우리가 정확히 스페셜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일단 보셨을 때 지금 코케허니를 로스팅 되어 있을 때 콩의 크기가 더 이제 커지게 되고 당연히 우리가 뭐 밀도 부분들은 더 낮아지고 무게도 당연히 낮아지게 되는데요. 그러한 이유들은 이제 수분이 날아가면서 복합적 향미가 만들어지고 없었던 씨오투 뭐 내지는 향미 이제 성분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다른 수분이 날아가면서 무게가 절감이 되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음. 보셨을 때 지금 뭐 콩의 이제 배전도 상태를 보면 지금 중배전 정도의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코케허니나 뭐 스페셜티들은 강배전으로 가면 갈수록 오히려 그 향미들은 밋밋해지고 로스팅 때 올 수 있는 갈변화에 오는 뭐 쓴 향이나 커피의 이제 그런 구수한 향들이 더 지배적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원래 생두의 본연의 맛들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통 중배전 로스팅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요. 그런데 중배전 로스팅을 이렇게 할 때도 좀 주의할 점들은 이제 보통 콩의 속까지 잘 익혀주시는 게 이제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사용되는 이제 코케 허니의 원두를 한번 뭐 분쇄를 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요즘 유행하는 pour-over의 방식을 통해서 이제 핸드 드립을 한번 뭐 보여드리면서 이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용되는 이제 커피의 양은 이십 그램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일 인분이라고 기준이 되어 있는데 그것은 뭐 이제 사람이 정한 거기 때문에 기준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틀에 갇히지 않도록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커피를 하실 때. 그래서 어 지금 뭐 이십이 그램인데 똑같이 그냥 이십이 그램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pour-over가 가장 요새 일관적이고 가장 이제 뭐 맛에 있어서도 뭐 일반적으로 집에서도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동작을 잘 살펴보시고 똑같이 스페셜티를 즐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필터를 장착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rinsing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셨을 때 pour-over의 가장 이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제 원두가 핸드 드립을 할 때 위쪽에서부터 물을 닿기 때문에 그 닿아 있는 추출 성분들이 밑에 있는 원두를 적시기 때문에 그게 이제 균일하지 못하다 해서 이제 뭐 여러 해외에서 나온 이제 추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추출 방식이 굉장히 이제 좀 쉬운 물줄기 컨트롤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서버를 예열을 해주시고 필터의 잡맛을 빼주시면서 rinsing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두를 분쇄를 해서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뜸을 들여주시게 되는데, 뜸을 들일 때 좀 다른 드립과 다르게 그냥 편안하게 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추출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stirring이라는 작업을 바로 실시하도록 할 건데, 자, 보시다시피 원두를 이십이 그램을 사용했기 때문에 원두의 물의 양은 보통 삼십 밀리리터 정도를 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울에 삼십 밀리리터까지 물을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stirring을 통해서 원두가 균일하게 적셔질 수 있도록 잘 저어주신 후에 삼백 밀리리터까지 물을 쭉 그냥 가운데에서부터 필터에만 닿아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부어주시면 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원두가 다시 재배열이 되면서 추출되는 속도의 물을 이제 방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 쪽에 좀 길게 부어주시면서 커피의 추출 성분을 뽑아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그냥 삼백 밀리리터까지 쭉 그냥 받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가 않죠? 이렇게 해주셨을 때 뭐 추출되는 커피가 너무 이제 뭐 과소 추출이 된 것 같아서 뭐 맛이 굉장히 이제 뭐 떫다 내지는 성분이 너무 많이 나와서 쓰다 뭐 내지는 텁텁하다 이렇게 느끼실 때 분쇄도를 가지고 그냥 첫 번째 변수를 이용을 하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도 손쉽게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고 맛적인 부분이나 뭐 향미 성분들까지 잘 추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시면은 가장 편안할 것 같아요. 삼백 밀리리터가 받아지면은 옆으로 옮기셔서 나머지 커피 성분들은 뒤쪽에서 올 수 있는 성분들은 쓴맛이 가장 지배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끝까지 뭐 다 받으시지는 마시고 그냥 삼백 밀리리터가 나오면은 옆으로 옮겨서 종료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decanting을 해주시면서 뜨거울 때 느껴지는 이제 안 좋은 텁텁한 향들을 좀 날려 보내주시고, 다음에 컵에 옮겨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먹어봤을 때 지금 이제 뭐 에티오피아 코케 허니 굉장히 이제 좋은 단맛을 가지고 있고, 그 단맛 자체네들도 지금 오히려 뭐 카라멜 쪽보다도 이제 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자당류나 뭐 내지는 뭐 곡물류의 이런 단맛들이 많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입안에서의 퍼지는 뭐 청사과의 그런 상큼한 향들이라든지 잘 익은 자두의 이제 향미들이 많이 올라오게 되는데요. Aftertaste에서도 굉장히 길게끔 향이 이제 좋은 향들이 지속이 돼서 굉장히 좋은 커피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제 스페셜티 커피를 집에서 편안한 방법으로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그 원재료에 따라서 어떻게 로스팅을 할지, 또 로스팅이 되어 있는 원두가 있다. 그럼 그 아이들의 성분이나 뭐 맛 상태들을 대충 짐작을 하시고 그 상태에 따라서 추출을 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바리스타 trainer 채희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